토익 Part five Intensive 데일리 테스트 이번 시간에는 Day five 명사 문제 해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일 번 We will have 그 다음에 어, 어, 목적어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죠. 그래서 이제 목적어 자리고 A, B, C, D는 명사로 나와 있는데 room의 여러 가지 형태예요. 그런데 이제 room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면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거는 이제 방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 그런데 이 room이 공간이라는 뜻도 갖게 됩니다. 그런데 똑같은 room인데 방이라고 했을 때는 가산 명사가 되고 공간이라고 했을 때는 불가산 명사가 돼요. 자, 그럼 어때요? 가산이라고 했을 때는 다시 단수와 복수로 나뉘고 불가산으로 했을 때는 그냥 단수 취급을 해줄 뿐이죠. 그죠? 그러면 볼게요. A room이라고 했을 때는 a가 들어서 단수니까 방이 되겠고 room이라고 썼을 때는 공간이 되는 거고 rooms도 방이고 the room도 이제 그 방 해가지고 이제 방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여기 보면 we will have 뭔 뭔데 for four more dining tables, 네 개의 dining table 추가의 dining table에 대한 뭐를 갖게 될 건데 여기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방인지 공간인지. Which will make lunch break less crowded for everyone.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그 lunch break가 그러니까 이제 점심 시간이 덜 붐비게끔 해줄 거라는 거죠. 덜 붐비게끔 해줄게 될 거고 네 개의 dining table을 더 넣을 수 있는 뭘 갖게 될 거다. 어, 셀 수 있는 방을 얘기하는 거가 아니라 공간을 얘기하는 거가 돼서 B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보게 되면 빈칸 who stay over Saturday night must pay for accommodations for that night 해가지고 who 전, 관계대명사가 있으면은 앞에 있는 이제 선행사, 명사를 이 절이 어, 전체가 이렇게 꾸며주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이 어, 문장에서 동사는 must pay가 되는 거죠. 그러면 must pay에 대한 주어 자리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주어, 자, 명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네 개 다 명사예요. 자, 그런데 이것의 명사를 찾을 수 있는 게 일단 attendee는 참석자고 attendant는 뭔가 이렇게 시중 두는 사람? 뭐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뭘 가지고 그러면 의미로는 모르겠어. 그러면은 stay, 일단은 stay 뭐예요? 복수동사입니다. 그러면은 복수명사가 와야 되겠죠. 자, 복수명사를 찾으면 하나밖에 없네. attendees에서 참석자가 되겠죠. 그럼 확인해 볼까요? 그 Saturday night을 이게 뭐 더 이제 그 묵게 되는, 그러니까 토요일 밤에 그러니까 묵게 되는 그런 참석자들은 그 밤에 대한 숙박에 대해서 뭘 해야 돼? pay 해야 된다. 돈을 내야 된다. 이런 의미가 돼요. 자, 삼 번에서는 뭐뭐 from other nations, 자, 여기 전치사니까 지워주고 should notify 동사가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가 동사니까 이 앞에는 주어 자리다. 그래서 또 명사 자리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traveler, travelers, traveling, travelers. 자, 일단은 travelers는 동사니까 지워주고 traveling은 동명사인데 뭐 여행하는 것 이렇게 돼요. 근데 어, 다른 나라에서 온 여행자들은 Director of Public Relations 이 서면으로 이 사람한테 notify 해야 된다, 알려줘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은 주체가 누가 된다? 사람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사람을 나타내는 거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하나는 단수고 하나는 복수네. 자, 셀 수 있는 가산명사에서 가산명사의 단수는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앞에 a나 an, a나 an, 아니면은 the, 아니면은 뭐 each, 뭐 another 이런 거가 없이 단독으로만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traveler 셀 수 있는 단수 명사잖아요. 그런데 a traveler 이렇게는 쓸 수 있지만 traveler 단독으로는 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경우는 복수 형태로 쓴 B번이 정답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같은 얘기입니다. We would like to advise 뭐뭐 advise 다음에 이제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목적어 명사예요. 그런데 네 개 다 명사네. 그쵸? 네 개 다 명사인데 그러면 employee, employees, much employee, many employee 했어요. 일단 employee도 사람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가산이죠. 어. 가산인데 단수를 쓰였을 때 이렇게 쓸 수가 없다라고 했어요. 단수, 단독으로. employees는 복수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much는 단수명사 앞에 쓸 수가 없어요. many인데 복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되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B번이네요.
자, 그 다음 your entry must include your name, contact information, all of the necessary recipe, 뭐뭐 with the amounts and complete baking instructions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도 all of부터 볼게요. All of, 그 다음에 the necessary recipe, 뭐뭐. the부터 시작되고 형용사고 recipe 명사, 그 다음에 명사. 그 뒤에가 복합명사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앞에 recipe하고 같이 쓰이기 때문에 이런 형용사가 또 앞에 있으면 이게 복합명사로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우고 ingredient와 ingredients 중에서 찾는 건데 ingredient는 이제 뭐예요? 이 그 들어가는 재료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셀 수 있는 가산명사입니다. 가산인데 앞에 the necessary recipe 앞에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복수 명사로 쓰는 ingredients가 돼야 돼요. 이 all of 다음에는 두 가지가 올 수 있는데 the 다음에 가산일 때는 복수고 불가산일 때는 그냥 이제 불가산일 때는 뭐 복수 형태가 없으니까 단수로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all of the 다음에 가산일 때는 복수, 불가산일 때는 단수 형태 그대로. 어, 요거 알아두면 좋겠어요. 자, 육 번 보게 되면 we have decided to make improvements on the company's charter bus system that that 있고 transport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이 그러니까 transport가 이렇게 운송 이송시키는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뒤에는 목적어가 나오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명사 나와 있어요. Employee. 자, 누구를 이제 이송시켜? 뭐 charter bus system 하면은 뭐 전세 버스 뭐 이런 거 우리 많이 보잖아. 그죠? 근데 Breakers Laboratory로 이 직원들을 transport 하는 그런 버스 시스템. 그럼 직원이 되는데 자, 이거 고용 이거 빼고 직원 중에서 셀 수 있는 가산명사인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뭘로 쓴다? 복수로 쓴다 라고 했죠. 자, 다음 칠 번. The 뭐뭐 provides insights into some of the destination we sail to, including uh, detailed information about where to explore when you're in port or even on your next holiday 라고 해서 좀 긴데, 자, 결국 provides가 동사니까 여기는 주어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은 뭐가 와야 된다? 명사가 와야 된다. 자, period 명사긴 한데 이건 이제 기간이라는 뜻이고 명사. Periodic 하면은 어때요? 요거는 이제 형용사. 형용사라서 제외하고. 그 다음 periodical 이것도 명사예요. 중요해.
근데 뜻이 뭐냐면 정기 간행물이에요. Periodical 하면. 그래서 요거 꼭 알아두어야 합니다. 에이엘로 끝나기 때문에 형용사로 오해하기가 쉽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단어를 period, 기간이라고 하는 거하고 연결지었을 때는 전혀 연관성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 periods는 이제 s 붙어서 어, 복수가 되겠죠. 근데 여기 동사가 단수 동사기 때문에 요거는 또 안 맞아요. 그러면은 자, 뒤에 내용을 봅시다. 이게 주어니까 insight, 어떤 식견, 지식 이런 거잖아요. 이런 거를 어, 그 some of the destination we sail, 우리가 항해하는 목적지에 대한 insight를 제공한다. 기관이 제공해요? 아니죠. 그 정기 간행물. 그러니까 뭐 여행 관련 잡지 이런 게 되겠죠. 뭐 월마다 나오는. 그러니까 정기 간행물이 그거잖아. 매일, 매월, 매년 나오는 거. 그래서 periodical 명사가 정답입니다. 자, 팔 번 보면 Every national tax professional at Times Tax Service, 여기에서 possesses에서 이제 요게 주어고 밑에가 동사고 어, doctorate degree 해가지고 요게 목적어네요. 그 다음에 in이라고 하는 이 전치사 다음에 나오는 명사 자리예요. 명사 자리. 그러니까 명사니까 명사가 아닌 거를 지우면은 C번과 D번 지워지고 accounting과 accountant가 나왔는데 accounting은 이제 회계 이렇게 되고 account는 회계사가 되겠죠. 자, 회계사, 사람을 지칭하는 명사는 무조건 무엇이다? 가산이다. 그래서 단수를 쓰였을 때는 반드시 앞에 관사나 이런 이제 한정사들이 붙어야 돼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그러면 뭐다? A번 accounting. 그러니까 이 회계 쪽에 degree, doctorate degree니까 이제 뭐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구 번 보게 되면 The working atmosphere at Creative Financial had begun changed. 자, 여기 보면은 had하고 changed가 하나의 동사 형태인데 가운데 들어갔죠. 자, 동사 세트 가운데는 무조건 무슨 자리다? 부사 자리다. 자, 그런데 여기는 이제 두 개가 나와 있으니까 B번과 C번이 다 정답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십 번. The reason we are so successful is that. 자, 우리가 가장 성공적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is that each of our departments, 그 각각의 department가 is staffed with, 자, 그, 어, 이제 여기로 보자.
아이고, 여기에서 음, staff, staffed 하면은 이제 부서에 사람이 채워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the most uniquely talented, 아주 이제 unique하게 이제 뭐 재능이 많은 그러한 어떤 사람으로가 아니라 이제 부서에는, 부서라고 하는 거는 여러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복수명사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러면은 복수명사 일단 individualistic 형용사니까 빼고 individualism 안 되죠. 단수고 그래서 정답은 B번. Individual 하면 이거는 사람이에요. 개인, 개인이라고 하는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라는 거. 그래서 형용사로 오해하게 되면 큰일 납니다. 자, 십일 번. If you have any questions about the seminar, contact me or my executive. 뭐뭐. 자, 질문 있으시면 나한테 연락 주거나 아니면 my executive 해서 내 무엇 해가지고 여기도 이제 뭐 와야 돼요? 사람이 와야 돼요. 그리고 콤마 해놓고 그 사람의 이름이 뭐야? 제이미 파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가 와야 되는데 이거하고 동격을 이루는, 그럼 이 한 사람이니까 일 인이겠죠. 그러면은 일 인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는 assistant가 되겠네요. 그 다음 십이 번 The 뭐뭐 빈칸 will involve regional producers who have agreed to provide various meats and assorted vegetables to local residents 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사실 이제 뭐에는 포함되어 있어요. 그 지역의 producers들인데 이 사람들이 다양한 뭐 고기나 아니면 vegetable 같은 것들을 지역 레스토랑에 제공하겠다고 약속한 이 사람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일단 명사를 찾아야 되니까 명사가 아닌 거를 지워볼까요? Initial. Initial 초기의 하면은 형용사인데 뭐 spell 무슨 이니셜 하나씩 따는 거는 또 명사니까 사실 이게 다 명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initiative라고 하는 거는 뭐 계획, 어, 뭐 구상 뭐 이런 게 되고 initiation은 뭐 시작, initiator는 이거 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뭐가 되나요? 그 어떤 계획에는 어, 이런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A번이 되겠죠. 그래서 어, 명사는 단 하나의 명사 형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형태도 다르면서 뜻도 다르기 때문에 해석이 좀 많이 들어가야 되는 어, 그런 문제들이 많습니다.
십삼 번 보면은 This is a friendly 뭐뭐 that your T M membership will automatically renew on March fourth, twenty twenty 라고 했어요. 자, 이것은 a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는 명사 자리고 그리고 단수다라는 걸 알 수 있네요. 그러면은 두 개는 동사니까 빼고 reminding, reminder. Reminding 동명사예요. Reminder 하게 되면은 이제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friendly 아주 이제 뭐 친절하고 친근하게 다시 한번 말해주는 거지. Your T M membership이 자동으로 갱신된다고 라는 거죠. 자, 십사 번 볼게요. It is now one of Asia's largest pharmaceutical 뭐뭐라고 했는데 이걸 잘 봐야 돼요. One of the, one of the 여기는 대, the 대신에 Asia's를 썼는데 다음에는 반드시 뭐가 나오냐면 복수 명사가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 개 중에 하나가 되는 거잖아. 하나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뭐뭐 중에 했을 때 복수 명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pharmaceutical 복수 명사 자리가 된다 볼 수 있죠. 그러면은 뭐가 와야 된다? Manufacturers 제조업체가 되는 거네요. 그 다음 십오 번에 보게 되면 all we had to do, 자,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was make 뭐뭐 menu and game selections 해가지고 menu and game selections라고 하는 명사구를 꾸며주는 형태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뭘 봐야 돼? 이거의 형태를 봐야 돼. 복수 명사네. 그러면은 각각이 뭘 꾸며줄 수 있는지 보면 another는 단수 명사 앞에 쓸 수 있고 a few는 복수 명사 앞에 쓸 수 있고 a little과 much는 어, 불가산 명사 앞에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복수 명사 앞에 쓸 수 있는 a few가 정답. 그 다음 십육 번 보게 되면 The man's goal of his whole life, 어, 인생의 목표가 making more money라고 했어요. money라고 하는 거는 무슨 명사예요? 불가산 명사예요. 그러면 불가산 명사 앞에 쓸 수 있는 게 뭘까? 자, 이 두 개는 복수 명사 앞에 씁니다. many도 마찬가지로. 그러면은 어, 양 정도를 나타내는 great deal of가 되는 거죠. 정답 D번. 자, 십칠 번에는 reducing the number of errors 여기까지 끝나고 the most important point to increase correctness of software program 이라고 나눠볼 수 있는데 어, 앞에 있는 reducing the number of errors에서 동명사 구가 주어가 된 경우에요. 그래서 동사는 뭐냐라고 하는데 이 동명사나 이제 동명사 그 다음에 to부정사, 그 다음에 명사절. 이것들은 어디 자리에 올 수 있다? 이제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런데 이것들의 수는 뭐냐? 무조건 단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reducing이 주어가 되는 거예요. 이 errors가 주어가 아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error의 수를 줄이는 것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그래서 단수 동사를 찾으면 몇 번 정답? A번이죠. 자, 십팔 번 보게 되면 a number of, 자, a number of 다음에는 이거는 many랑 똑같죠. 그래서 반, 두, 어, 그 뒤에는 무조건 뭐가 온다? 복수명사가 온다. 그래서 복수명사는 employees B번. 자, 다음 문제. The signature product of this brand is 해가지고 pajama, stocking, glove, scissor 있어요. 자, 이 문제의 함정은 뭐냐면 어, 다 이게 의류에 관련 몸에 착용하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어, 이렇게 뭐지? 손 두 개를 쓰잖아요. 그래서 두 개가 있어야 되는 거는 무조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S 붙어서 복수로 처리해줘야 돼요. Stocking S, gloves, scissors 두 개 이렇게 되니까 어, 요거 항상 복수로 써야 되는 것들. 그래서 어, 요 세 가지는 맞지 않고 정답은 A번이죠. 그 다음 이십 번 보게 되면 each 있어요. each 다음에는 무조건 무슨 명사다? 단수 명사다. 단수라는 거는 불가산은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participant 복수니까 안 되고 participant 오케이. participation은 불가산이죠. 불가산. 그러니까 추상명사, 참석 이런 거는 추상명사는 불가산에 해당이 됩니다. 요거는 복수라서 안 되고 그럼 몇 번이에요? 정답은 B번이네요. 네, 지금까지 Day 파이브에 대한 명사 문제 풀어봤는데 명사 문제는 토익 시험에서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이에요. 왜 그러냐면 음, 문법적인 지식도 필요하지만 어, 여러 가지 다른 형태의 명사에 따라서 해석을 해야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좀 많고요. 그 다음에 명사와 함께 쓰이는 것들, 동사와의 수일치나 아니면은 어떤 형용사나 한정사가 같이 쓰이는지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네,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해당 문제들에 있어서 어, 왜 그것이 답인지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면 좋겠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